저는 임포스터가 아닙니다. 무고한 시민들을 잡기 위해 저는 오늘도 달립니다. 무고한 시민들을 잡기 위해 하루하루 수련 중입니다.
안 돼, 안
20번 넘게
서버 이제
돼.
시도하고 있는데 안 들어가죠.
들어왔어요. 한 잔에 나왔어. 와, 히바 들어왔다. 뭐야? 자, 마이크 끕시다. 이때 당시 왜 휘바를 기다렸냐면, 그는 뼛속까지 임포스터이기 때문입니다. 때는 겨울입니다. 군고구마도 떨어져 있고요. 몰래 한 명 잡아먹었습니다.
샤워실 같은 데지, 샤워실.
자, 마이크 키세요. 마이크 키세요.
샤워실 태양계의 기운으로. 아, 죄송합니다. 스킵할게요.
자, 일단 마이크 꺼요. 정말 역겹지 아니할 수가 없는데요. <laughs> 군고구마 같은 거 이거 뭐냐, 군고구마. <laughs> 나 이거 처음에 이거 군고구마 누를 뻔했잖아. 그만하래요. 나랑 똑같네? 나랑 닮았네? 나랑 똑같이 생겼지? 나랑 똑같이 생겼는데? 애들이 안 보여. 다 죽여버리고 싶은데 이 자식들이 보이지 않네? 다 죽일 건데 어딨어? 바위. <laughs> 이게 뭐야? 바위에 숨었네? 와, 이렇게 되는 거야? 이렇게 보는 거구나. 이렇게 나 아니 없는 척. 보이는데? 와! 뭐야? 와! 야, 수상한 나트륨 봤지?
어디에 있어?
야, 수상한 나트륨 나랑 같이 있어. 야, 수상한 나트륨!
봤어요.
어디야?
수상한 나트륨!
왜? 뭐?
야!
왜?
나투념이야?
아니야.
아니, 저 아니에요.
나트륨이 하늘이 죽은 거 신고해서 나랑 같이 가다가 <laughs> 갑자기. 와!
어.
일단은 바위는 바위야.
일단 바위는 그냥 바위는
그러니까 바위는 바위에 있었어.
나는 바위야. 알지, 다들?
그냥 바위에 있더라고.
나는 그냥 바위야.
쟤는
아니, 나 컨셉이야.
CCTV 보던 사람이 누구야? CCTV 보던 사람.
그냥 바위에 있더라, 바위는.
저 사람이구나.
난 바위라서 바위에 있는 거야.
뭐. 야, 이거 CCTV실은 또 어디야?
아니, 이름이 애초에 바위니까.
아, 그래?
일단은 소꿀님이 CCTV에 있던 거는 맞아.
오케이. 소꾸리가 그러면 CCTV실에 있었고.
그걸 안다는 거는 호야.
아, 호야가, 아니, 근데 호야가 나랑 같이 그 죽은 걸 신고했거든?
아니, CCTV가 빨간불이었다고.
호야가 나트륨이지.
반짝반짝 작은 별.
호야가 나트륨이야.
호야가 나트륨이지. 아, 나트륨
호야랑 나랑
나 나트륨 아니야. 나 돼지야 음모의.
바위는 아무것도 몰라. 쟤는 그냥 바위야. <laughs> 쟤는 그냥 바위라서 아무것도 몰라. 어, 바위야! <laughs> 바위야. 야, 바위야. <laughs> 먹어버리고 싶지만 제일 맛있는 거는 아껴놨다가 마지막에 먹어야 맛있잖아, 그치? 아, 뭐야. 아니, 뭐야!
저희가 어디냐면은 나도 어딘지 몰라.
뭐야?
모르는 거는 뽀뽀쟁이.
아, <laughs> 그냥
내가 봤을 때 이건 서방님이랑 한서르님이야.
오, 논리적이지 않아!
그래, 그러면, 야, 그러면은, 한서로부터 잡을까, 그러면?
휘바부터 뭘 목맬까?
뭐야, 목을 매자고?
내가 봤을 때 딱
휘바.
오케이.
가만히 있던 사람이 갑자기 목을 매자고 하는 건 정말
오케이, 그럼
한서르님이야.
의심되는데.
한서로부터 잡아보자, 한서로부터. 그럼 한서로부터.
내가
아, 괜히 했잖아.
서로 아니 휘바 매달자.
바위 지금 의심되는데.
아, 안 그래. 이거 아니면 나트름 매달아야겠는데?
지금 증거도 없이 지금 가만히 있는
나 왜요?
보이프렌드?
사람한테. 야, 너.
아! 다 죽여버리겠어. 냠냠 쩝쩝. 냠냠 쩝쩝. 죽여. 죽여!
아, 누가
아! 아! 휘바야, 너 임포스터였어?